안녕하십니까, 더드림KCC창호유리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새해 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이사도 많이 하고 리모델링도 많이 하시는 시즌이 와서 저희가 좀 행사를 좀 해보려고 준비를 했는데, 여기 이제 저희 연장차에 wrapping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준비를 했으니까 그 과정 한번 보시고 wrapping 후에 행사 내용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연장차가 뒤쪽에 있으니까 한번 가서 보시고 과정 한번 봐주세요. 이게 저희가 이제 사용하던 차라서 일단은 세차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wrapping하는 과정 그리고 행사 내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wrapping이 끝났고요. 보시면서 이번에 저희가 하는 행사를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 저희가 진행하는 이벤트 내용은 탑차 사진찍고 할인 받으세요. 무료 견적 받으시고 나중에 사진 보내주시면 무조건 10만원 빼드려요 인데요. 저희 더드림KCC창호유리는 서울, 경기, 인천 그리고 그 외에도 2시간 거리면 어디든 시공을 다니니까 다니다가 보시면 언제든지 사진을 찍어주세요. 그 옆면이든 뒷면이든 저희 상호가 나와 있는 사진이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이거 할인권을 갖고 계신 거니까 계약 전, 계약 후라도 상관없으니까 언제든지 저한테 보내주시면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행사는 이 차의 wrapping이 떨어질 때까지 할 거니까, 아니면 이 차가 폐차되든지 이게 떨어지든지 둘 중에 하나 할 때까지 진행할 거니까요. 보시면 언제든지 사진 찍어주시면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런 행사를 할 수 있는 거는 저희가 샷시공장, 유리공장을 운영하고 있고 시공도 제가 직접 가서 하기 때문에 이런 행사를 진행할 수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요. 요 사진이 자체가 할인권이니까 꼭 활용하셔서 저렴한 가격에 저희 샤시를 만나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드림KCC창호유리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